내가 쓴 장편소설 칼의 노래 첫 문장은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이다. 이순신이 백의종군에서 남해안으로 내려왔더니 그 두 달 전에 원군의 함대가 7천량에서 대패해서 조선 수군은 전멸하고 남해에서 조선 수군의 깨진 배와 송장이 떠돌아다니고 그 쓰레기로 덮인 바다에 봄이 오는 풍경을 묘사하기 시작한 것이다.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에서 버려진 섬이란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빈 섬이란 뜻으로 거기 꽃이 피었다는 거다. 나는 처음에 이것을 꽃은 피었다 라고 썼다. 그리고 며칠 있다가 담배를 한갑 피면서 고민 고민 끝에 꽃이 피었다 라고 고쳐 썼다. 꽃은 피었다와 꽃이 피었다는 어떻게 다른가? 이것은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다. 꽃이 피었다는 꽃이 핀 물리적 사실을 객관적으로 진술한 언어다. 꽃은 피었다는 꽃이 핀 객관적 사실에 그것을 들여다보는 자의 주관적 정서를 섞어 넣은 것이다. 꽃이 피었다는 사실의 세계를 진술한 언어이고 꽃은 피었다는 의견과 정서의 세계를 진술한 언어다. 이것을 구별하지 못하면 나의 문장과 소설은 몽매해진다. 문장 하나하나마다 의미의 세계와 사실의 세계를 구별해서 끌고 나가는 그런 전략이 있어야만 내가 원하는 문장에 도달할 수 있다. 나는 사실만을 가지런하게 챙기는 문장이 마음에 든다. 나는 그런 문장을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에서 읽었다. 거기 보면 그분이 군인이기 때문에 사실에 정확하게 입각한 군인의 언어를 느낄 수 있다. 그것은 무인이 아니면 쓸 수 없는 문장이다. 군소리가 없고 무인들이 큰 칼을 한번 휘둘러서 사태를 정리해버리듯이 한 번으로 끝내버리는 문장을 이순신은 쓰고 있었다. 그것이 나한테는 참으로 놀라웠다. 그것은 아무런 재미가 없는 문장이다. 아무런 수사적 장치가 없는 문장. 그러나 나한테 그것은 놀라운 문장이었다. 암담한 패전 소식이 육지로부터 전해오는 날, 이순신은 나는 밤새 혼자 앉아 있었다 라고 썼다. 너무 좋은 문장이다. 나는 밤새 혼자 앉아 있었다. 이것은 죽이는 문장이다. 슬프고 비통하고 곡을 하며 땅을 치고 울고 불며 하는 것이 아니고 나는 밤새 혼자 앉아 있었다.
혼자 앉아 있었다는 그 물리적 사실을 객관적으로 진술한 것이다. 거기에 무슨 형용사와 수사학을 동원해서 수다를 떨어본들 나는 밤새 혼자 앉아 있었다를 당할 도리는 없다. 이것은 전혀 수사학의 세계가 아니다. 그것은 아주 강력한 주어와 동사의 세계다. 내가 사랑하는 주어와 동사의 세계는 바로 이런 것이다. 그분은 사실에 입각해 있었다.